자 <목소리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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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뭐 위닝은 뭐 제가 항상 음, 즐겨하는 게임이고 오늘 또 한가한 주말 아, 위닝한 편은 녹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아, 생각에 애인전 오늘 또 한번 준비했습니다. 자, 또 소년이 또번에또 100만 됐잖아요. 너무 좋아요 슈트! 좋아요 스타트부터 골 제가 이제 녹화를 안 해도 그 위닝을 가끔 밤에 혼자 하는데 얼마 전에 진짜 엄청난 고수를 만났는데 그 사람은 심지어 게임을 안 하다가 갑자기 잡으면 무조건 골을 넣더라고요 녹화해서 올리려다가 귀찮아서 안 올렸긴 했는데, 어, 어쨌든 그건 지난 일이고, 네. 지금 또 지금은, 지금이 중요하죠. 네. 파리 센제르만과 아, 경기가 지금 더 중요합니다. 2대1 가겠죠? 아, 뭐야. 뺏어, 뺏어요. 아니 왜이렇게왜이래오안좋은데모아어 항상 느끼는 거지만 수비가 너무 어려워. 자, 파울 불었죠? 바로 시작해야지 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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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없어, 다다다 예, 예, 예. y e 요 I'm going to 그리고 여러분 이거 위닝할 때요. 웬만하면 과금을 안 하시길 바랍니다. 이거 그렇게 과금을 할 이유가 없어요. 어차피 이제 코나미에서 다그 선수 뽑으라고 코인 주니까 저 지금 노과금이거든요, 노과금. 항상 노과금이었는데 굳이 과금할 필요가 없다. 근데 이제 다만 이제 또 n j e 직장인들은 좋아! a n g in the room. Chua, s h o o 또 Chick jang in the room. I got your musician. I got it. I g 이 t 이 아ういうマ 달려 왔는데 스페이스 좋아요. 아, 쇼킹 볼 좋아. 흘렀다. 키타 나오고 오는척 그그 하다가 아, 그렇지 아! 클리어 이브라 이번에 제 위로 자, 쓰고 가고 찬스になります. 밑으로 한번더아 이제 파르생겔 도 지금 이제 분위기가 좀 몸이 풀렸어 좀 갑자기 이제 어 뭐야 갑자기 잘하네요 오 리바리 します 블루노 페르난데스. 블루노 페르난데스. 슈! 아, 바로 써야 되는데. 좋아요. 비에라. 려가가려디 디마리아 이거 센터로 올릴 것 같다. 마이너스 클리어 아 저쪽이 나는데 브루노 페난데스 쪽으로 했는데 아 이거 가끔 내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패스가 나가니까 근데 힘들단 말이에요 이게. 오호 전장. 아또 미들 미들 픽트 미들 미들, 미들 미들 허리 쪽이 또 지금 굉장히 빡세네. 나카타. 나카다 から이브라히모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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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인터셉트. 아. 응? 니마리야 아, 백기가좀 힘든데. 네이마르의 아, 나에 닿을까? 싸 움직이다. 밑으로밑으로 지금. 응. 네. 저쪽도 지금 패스가 어마안 들어갔어요. 지금 그 진입하고 있었거든요. 早くチェックしますまあクリアが精一杯ですよね어머もれちょっと不決算でこのファーストハーフ終盤までリードしつつ相手にほとんどシュートを打たせていないという状況ですここまで打たせてないのは大きいですよね守備が機能してますよね前半球を終えてセカンドハーフもスタイルを改善することができたよね硬いディフェンスビエラから左へ中田。 강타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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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브라 아 오비츠가 니인아하 지금 저쪽도 마음이 급해. 길르고. 아, 전반전 엄청 빨리 끝났네요. 아, 느낌상 아, 간만에 저기 리가습니다그르식 경수가 바뀌어 가는 가고벤치멤버에 케인 빼고. 케인 중앙 들어가고 그리고 벤치 인정 한번 어 보겠습니다.

의 패스는 통ませんでした 아, 저쪽으로 줄것 같았는데. 아카타카라 로마리오. 라니다 지르고. 아하, 이런. 가리 크리바리. 아 와. <laughs> 방금 큰 실수 할뻔 했다. 아이 뭐야, 이게 자꾸 걸려. 어? 스카리 디펜스 했습니다. 어 챔저. 아 이런. 오 예. 침착해야 돼. 아 여기 저기 진짜 중앙에 사람이 진짜 많네요. 오

안돼! 적극적인 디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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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멈췄 오, 젠장. 오. 아. 아でしたが <laughs> 비에라. 오, 이거 뭐야? 覧いただきあ 뺏어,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 이거 뭐야? 중앙 이렇게 많아. 아, 야겠다 아. 아. 이거 힘드네요, 이거. 그제 없으면 지금 이 지겠는데? 아 그리고 갑자기 제가 갑자기 배가 아프네요 커피 두잔 밖에 마신 게 없는데 어우 갑자기 배가 아프지 화장실에 가야겠는데 아작전터이 길게 하지 맙시다 자 o n s t i t u t i o n f paris san g e r m a 기신다 떴다. 뭐 페널티야? 야이거습니다 야, 이가 없네. 아, 이거 왼쪽으로 차려야 가운데 왼쪽으로 해야겠다. 그냥 어차피 이러면서 오른쪽으로 차겠지. 의다코쫓이니오 아니 이게 왜 생을 켜요? 네. 키레았은 게임. 이모타이가 선을 하이 레벨의 선수가 솔로 나가서 기っち리 찬스를 먹어인 되기 맞았 아, 이런 젠장. 결국 챘습다 네. これをカットし 오, 나서 오, 오. 미치겠네. 라다리 사이드. 아니, 여기 왜 이렇게 중앙에 사람이 많은겨? 아니. 크로스를 바로 올렸어야지.

マシンで状況が続きますよね。最後まで目が離せませんね、今日のゲームはアリサンジュルマ、今のカウンター、は危なカタデシュそうですね、今のカウンタワークラましたけでも、セメテルトコソイト、それでアナジカンタイヤ、キョクメン、デボローシがりイせト浮き玉を使う サーブのフェルナンいい攻撃でしたけどねまだ時間ありますからこの試合どうなるかわかりませんねスルーあああああああああッああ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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

아 그래도 슈퍼조커가 있는 캐릭터, 캐릭터인데 왜 저걸 안들어갈까 이거? 아 너무한거 아니야 지금 방금? 아, 어, 이게 파울이야? 아 이거 빅이겄다

아, 아이 라이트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첫 번째 투구브로조페르난데스 바로 여기서 스루 줬죠 예, 그다음 바로 슛. 아 이거죠 바로 초반에 이제 어떻게 골이 들어갔긴 했어요. 저기서 바로 보자마자 스루 매겼거든요. 예, 이렇게 바로 슛. 좋아. 이거손흥민거네요 이것도 좀 아까워 골때 반대쪽 보고 차, 찼어야 되는데 아... 약간 넘어지는 바람에 네이마르거네 여기 붕 떴나? 아 이것도 저기 골때 반대쪽으로 찼으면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방향은 그쪽이 맞는데 요리스가 진짜 운 좋게 박았습니다 이건 경고고, 케인꺼, 케인, 요거 좀 아까워. 저 페널티 박스 좀더 진입을 해서 쐈어야 되는데, 아, 요게 안 들어갔네요. 요거는 로마리오? 아, 로마리오 지금 그 캐쉬 캐릭인데 지금. 이거도좀 아쉬워요. 로마리오도 저거 원래 꼴이에요, 저 정도면. 근데 요리 쓰고 또 막아버리네, 저거는. 요게 그 네이마르 패널킥, 패널티킥인데, 아, 방향도 맞았는데. 요게 이제 손흥민, 슛. 요거 이제 위에 주는 척 하면서 그냥 슛을 쏜 거거든요. 위에 보면은 보여요. 지금 한명 볐는데, 그냥 슛을 쏴버렸습니다. 이거는 뭐야? 아, 필리포 인자기 이거 아 이거 너야 정상이지 이거 좀 들어왔잖아 골골 골퍼스 단으로 저게 왜 <laughs> 저게 저렇게 빗 나가나? 요 케인 요것도좀 아까워. 이건 뭐 올리버 카니니까 이때까지면 카니어 이제 승승장구했죠. 요게 진짜 어떻게 들어간지 모르겠는데 일단 코너통 올렸고 첫 번째 튕길 때 쾅이 자빠진 것같아 아니구나. 와, 워낙 세게 들어갔구나 저쪽으로. 어쨌든 여러분, 아, 한게임 가볍게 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고요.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